음, 세 시 십삼 분입니다. 오로라 투어 끝나고 들어온 지 두 시간 정도 됐고요. 오늘 라스베가스로 이동하는데 미진이가 말한 대로 crazy가 맞아요. <laughs> 지금 비행기 타고 이제 음, 출발합니다. 비행기 시간이 어쩔 수가 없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옐로나이프 출발 떠나서 다시 미국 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망할 에어 캐나다가 아침에 새벽 세 시에 사람을 깨워서 비행기를 타게 해놓고 한 시간 자게 만들어 놓고는 세상에 두 시간 넘게 지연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처음에 비행기를 끊을 때 에어 캐나다가 너무 악명이 높아가지고 <clears throat> 연결편을 한두 시간 타이트하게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그 연결 시간을 두고 했는데 다행히 그래서 두 시간이 지연이 됐어도 세 시간 정도 여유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어, 선물할 것도 좀 사고요. 밴쿠버에서 밴쿠버 잘 도착해서 선물할 것도 사고, 제가 또 라운지 카드가 있는데 한 번도 라운지 카드를 제대로 쓴 적이 없어요. 그래서 라운지 카드를 한번 알차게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라운지에서 일단 보자마자 맥주를 한 잔 땄고요. 그리고 오트밀, 오트밀이고요. 그다음에 소세지, 계란. 제가 계란 며칠 동안 못 먹어서 너무 힘들었어요. 그다음에 과일 이렇게 해서 맥주 한 잔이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가스에 도착을 했는데요. 뭔가 공항에서부터 이런 쬐끄만 도박기구들이 막 보여요. 아, 정말 오늘 이동에만 하루를 꼬박 사용했습니다. 일단 짐을 찾고 예약한 식당에 늦지 않게 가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Dot com slash radio and get their best offer. Taxfyle dot com slash radio.
From Amir Questlove Thompson.
메뉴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일정이 되게 빡세요. 제가 라스베가스까지 되게 힘들게 왔고, 아씨, 벨라지오 호텔이 왜 이렇게 커요? 난 초년 완전 그 안에서 <laughs> 미, 미아가 된, 될 뻔. 어, 어쨌든 결국 어, 정말 이거 그 앱으로 예약 시간 한 시간 늦추고, 근데 예약 안 하고 뒤에 아까 보니까 밖에 서 계시 대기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예약 안 했으면 이것도 못 먹을 뻔했어요. 하여튼 거기 와가지고 이제 버거 하나랑 맥주 좀 시켰고요. 맥주는 우리 라스베가스 추억을 떠올리며 모델로 맥주를 시켰습니다. 이거 뭐 전에 모델로라고 써있다고 그렇진 않네요. 멕시코 맥주답게 이렇게 맥주에 라임을 하나 꽂아주셨네요. 맥주를 한 잔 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끝나고 또 공연도 봐야 돼요. 태양의 서커스도 봐야 되거든요. 일단 제가 주문 넣은 지 한 이십 분 지났는데 음식이 안 나와요. 이러다가 어, 맥주 다 마시겠어요. 오늘 제가 오로라 빌리지 투어가 한 시에 끝나고 숙소 오니까 한 시 반 좀 넘겼고, 비행기가 다섯 시 반 출발, 오전 다섯 시 반 출발 비행기여서 제가 뭘 할 수가 없었어요. 잠을 한 시간 정도? 너무 깊이 잠들면 또 못 깰 것 같은 공포감 이런 거 있어서 잠을 거의 못 자고 정말 그냥 옷을 다 입고 침대에 잠깐 누워서 쪽잠을 자고 나왔거든요. 세 시 이십 분 택시가 택시 바로 이십 분에 오기로 해서 나왔는데 택시도 안 오고, 그래서 호텔 리셉션 가서 <clears throat> 택시 좀 어떻게 된 건지 확인해 주세요 하고 무거운 짐 끌고 이래서 택시 늦게 와가지고 탔는데 다섯 시 반 출발하기로 했던 비행기는 일곱 시 반에 출발하고 두 시간 에어캐나다 연착되고 지연되고 또 이제 다행이다 했더니 밴쿠버에서 또 두 시간 지연되고, 그러니까 여기 십, 다섯 시 오십 분 공항 도착인데 라스베가스 원래 여기 여섯 시 반에 예약을 했거든요. 또 안 되니까 또.
Hell's Kitchen burger. There go truffle fries, black truffle aioli, and regular house-made ketchup. Okay.
그 그렇고요. 이제 또 음식이 그 사이 나왔네요. 이거는 헬스키친 버거. 사실은 고든 램지가 서울에도 있어요. 있는데 제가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아, 쉑쉑을 처음 먹었을 때 쉑쉑을 처음 먹었을 때 굉장히 쉑쉑을 처음 먹었을 때 문화적 충격을 느꼈었고 정말 너무 맛있다고 생각했었는데, 고든 램지도 어, 야채나 이런 거 없이 버거만 가지고도 충분히 맛있는 어, 그래서 좀 놀랐었어요. 그래서 본토에서 먹으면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헬스키친 버거. 오, 이거는 프렌치 프라이. 감, 감튀 원래 안 먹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여기 트러플이랑 치즈 추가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귀여워. 이런 것도 해주네요. 이거 경우에는요, 이거는 고든 램지라고 적혀져 있고요. 음, 고기 패티는 medium rare. 제가 좋아하는데 감튀 먼저 먹어볼까요? 뭐 아저씨가 이거 소스는 뭐뭐라고 막 뭐라 하더라고요. 좀 모르겠어요. 알아듣는 척 하는 거예요, 그냥. 음, 적당히. 맛있어. 은 다 먹었, 다 먹었고요. 음, 일단 저는 코엑스 고든 램지 스트리트 버거의 한정승 하겠습니다. 빵도 그렇고 어떤 제가 재료를 다른 거 먹어서 그럴지 모르겠지만 고기에 이제 육즙이 살아있거나 부드러움, 그리고 감튀 이런 거 다 봤을 때 저는 고든 램지 한국점에 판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비가 조금 그쳤나 봅니다. 라스베가스의 밤거리를 한번 좀 보시죠. 아, 아이고, 아이고, 씨. 파리라고 저렇게. 앞에 저기 호텔 동그란 좀 약간 정면에 보이는 거 저게 벨라지오고요. 제가 묵고 있는 호텔이에요. 일 박 할 거라서 그냥 좀 좋은데 좋은지 모르겠고 좀 오래돼 보이는데 비, 비싸더라고요. 분수쇼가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저기서 자고 있고, 아씨, 아까 여기 건너오다가 다 젖어버렸어요, 바지. 지금 여기 제가 밥 먹은 요 고든 램지 식당에 있는 건물은 어, 플래닛 할리우드라고 하는 건물이에요. 신호등 건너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여기 물이 안 빠져가지고 발이 막 난리가 났었거든요. <clears throat> 쪽에 트럼프 빌딩, 그 다음에 트레저 아일랜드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아이고, 빨간불이 되어버렸어요. 일단 호텔에 에르메스 매장 들어와 있고요. 천장, 이게 아마 천장이 뭐라 그러죠? 시그니처? 상징을 하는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여기 다 카지노예요. 지금 저쪽에 보이는 게. 같이 카지노. 제가 아까 제가 거기 통과해서 아, 우버기사가 엄한 데 내려줘가지고 이 메인 로비 쪽 아니고 여기 이상한 데 내려줬더라고요. 아니, 별점 삼 점 테러했습니다. 팁도 조금만 주고 그랬고요. 여기는 좀 약간 중국인들 겨냥해서 그냥 꾸며놨나 봐요. 뱀, 뱀이겠죠, 쟤는? 이 보이는 애는? 이렇게 빨간 애, 뱀. 그 다음에 얘는 판다 같고. 뭐 이렇게 이쁘다. 아, 여기 사쿠라. 요즘 일관성이 없네. 어, 저거는 뭐, 돈도 저렇게 있고. 이런 게 있어요. 나 이따가 오쇼 봐야 되는데 오쇼 보는데 어디지? 음, 여기서 보면 좀 더 잘 보이시죠?
아, 뭔가 좁은 공간에 막 다 꾸겨 넣으셨네요. 어, 여기 룰루레몬도 있네. 룰루레몬. 룰루레몬 샵 있어요. 더 살 게 없어요, 근데 룰루레몬. 사면 안 돼요. 이렇게 디지털 체크인이 또 대세인가 봐요. 그래서 키가 아니고 굉장히 낡은 방인데도 갖다 대면은 열리는 거 보셨죠? 이렇게 방문이 열립니다. 아, 조금 몸을 정리하고 다음 일정을 위해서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방 잠깐 볼까요? 옛날식 호텔이에요. 그냥 이렇게 티비는 샘성. 불을 좀 켤게요. 아, 좀 밝아졌어요. 이것도 켭시다. 음, 좋아요, 좋아요. 이런 거는 건드리기만 해도 돈 나온다고 무게 감지하는 데가 좀 있더라고요. 미국이 무게 감지해서 무게 변동이 있으면 먹은 걸로 간주해서 돈을 매기더라고요. 제가 보스턴에서 한번 당했습니다. 그리고 어, 욕조 있고 샤워부스 있고 이런 되게 클래식하게 예쁜 욕실입니다. 피곤합니다. 대단한 게 롤렉스 샵도 있고요. 에르메스, 까르띠에 이런 샵 같은 게 다 여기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다 카지노. 저는 뭐 생각 안 써서 이거 뭐 근데 이렇게 카지노에 빠진 사람들이 많을까요? 그냥 전시용 아닐까 싶은데 오른쪽 왼쪽이 전부 다 카지노예요. 어, 여기 전부 다 카지노예요. 동쪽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We did. Was it me and you together?